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LG전자 이천이십이 올인원 이십칠 브이 코어 i seven 인텔 십이 세대는 한눈에 보기에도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인텔 십이 세대 i seven 프로세서와 넉넉한 메모리로 빠르고 원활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선명한 이십칠 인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간편한 설치와 세련된 마감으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으로 효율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